자, 요건 보세요. 아까 거랑 어때요? 짧게 비슷하죠? 짧게. 근데 얘는 또 얘기가 들려. 이건 신강으로 간 거예요.
신고로 봐요.
음. 이건 신강으로.
뭐, 뭐,
아까 이건 목이 이렇게 있고 여기도 목 있고 인묘진 목국 이렇게 봤는데 얘는 인묘진 목국 돼야 안 돼요? 안 되잖아.
예,
음. 그리고 한번 또 미리 보기도 우리 한번 볼까요?
진 한번 눌러봐.
음, 한번 볼게. 미리 보기 하겠습니까? 얘는 뭐에 당령했어요?
우에, 토에,
무에 토에
무에 당령했잖아.
그 토가 강하네.
음, 그러니까 토가 강한 거지. 아까는 목국도 됐고, 얘는 목국도 안 되고, 당령은 이 토에 당령했으니까 이건 당연히 토가 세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토에.
그래서 항상 당령을 보셔야 돼. 표시가 돼요, 안 돼요? 다 됩니다. 요새 프로그램. 몰라. 그 핸드폰에 나오는 하늘도마뱀이라든지 다 나오니까 거기도 한번 보시면 돼.
다 나와요.
마세리도 나오고,
네, 원각만절에도
음. 항상 월령을 본다. 항상 아리까리 할 때 어쨌든 항상 월령을 본다. 어디에 당령인지. 자, 그렇게 얘기하면 이제 뭐 용신은 뭐가 되겠어요? 을목이 되겠죠?
어, 그렇군요.
어, 을목이 되잖아. 이게 세니까. 자, 그러면 우리 진 아까 배웠죠? 진, 개 뜨고, 을 떴어요? 진, 을 뜨고, 개 떴어요. 근데 진의 개가 내 주인이 아니잖아. 아까 나는 진의 개가 내가 주인이니까. 자, 자고라는 건 그 얘기예요. 사람을 많이 모아놓고 개수가 떠서 을목을 하는 거야. 이해 가시겠어? 사람을 많이 모아놓고. 그러면 사람이 많이 모아서 떠드는 사람이 누구예요?
강사
강사 또
선생님
선생님. 아, 왜 이렇게 자꾸 여 밑에만 해? 여 위도 좀 얘기하지. 네? 목사 또. 그냥 나는 목사가 아니다. 많이 이렇게 목사 아니면.
설교 정치
그냥 정치인 사주면 이제 정치인 얘기를 해요. 정치인이면 정치인으로 하지만 나같이 강의하는 사람 같으면 많은 사람을 놓고 강의한다.
교수님.
테레비
그렇지. 테레비 또 유튜브도 되고 또 뭐도 될까요? 많은 사람 놓고 강의하면 교주도 되겠죠. 교주도 되잖아요. 음. 그래서 교주도 되는 거예요. 허경영이 같이 되고요. 또 누구도 같이 되고 무슨 목사 같이도 되고. 어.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교도 창설하고 막 이러는 거지. 잘못 나가면.
그러다 보면 또 태극기 부대도 되는 거고, 누가 막 떠들면 또 태극기 부대도 되는 거고, 그런 거지. 음. 자, 그게 이제, 이 사람은 그러진 않잖아. 뭘 따졌어요? 을목이, 진에서 뭐가 태어났어? 을이 태어났는데 이게 용신이면 결국은 관으로 가고 싶다는 얘기가 보이잖아요. 음. 근데 진은 또 뭐의 고장이에요, 이 사람은?
수혜고장.
수의 고장이에요. 자, 수의 고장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근데 요 해수는 여기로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 들어가죠. 이거 일로 들어가는 겁니다. 뭐니까? 얘의 고장이니까. 그러니까 얘가 여기로 들어가요. 그럼 고, 비견겁이 두 개 있으니까 어떻게 돼? 한 명 죽어요.
하나 죽는 거죠.
누가 죽어? 처가 죽어요. 아, 그런 건 안 보이시나?
처, 처궁이니까.
처궁에 뭐가 있습니까?
고장이죠.
고장이 있고 여기도 고장이 있잖아. 그럼 처는 여기 있어? 그럼 들어가요. 들어가요.
무게, 무게 확보했다.
그 처가 죽게 생겼잖아. 처도 죽을 수 있다. 항상 그 고장 잘 봐. 나도 개해요. 병진이야. 그럼 이 개가 해수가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죠.
이게 뭐, 뭐의 고장?
처해고장. 수혜고장.
아니, 처의 고장이 아니잖아, 이건. 그러니까 우리 누나 죽었잖아요. 미국 일리노이대에서 박사까지 따고 와서, 교육학 박사 따고 와서 죽었잖아요. 써먹지도 못하고. 생고생하고 따갖고 와서. 이것도 운명이다, 그 얘기야.
그래서 비교를.
음, 그래서 죽었어. 이것도 일로 들어간다. 자, 생각하세요. 자, 요게 없으면 어떨까?
업소일을 낫죠.
없으면 집어넣을 거 있어, 없어? 근데 이거는 요거 있잖아.
있으니까.
그럼 집어넣지. 그럼 얘가 세, 얘가 세? 진이 세지. 그럼 너 일로 들어와봐, 들어와봐 해서 쏙 집어넣어. 그럼 하면 가는 거예요. 운 나쁠 때. 그게 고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도 축 때문에 돌아가시더라고. 인수의 고장에. 음, 음. 그러니까 고장도 잘 보세요. 음, 이렇게 되면 한 명 간다. 이렇게 되면 누가 가? 처가 간다. 처의 무덤이야. 이거 고장이 뭐예요? 처의 무덤. 처의 무덤에 앉아 있는 거야. 또 거꾸로 얘기하면, 봐보세요. 거꾸로 얘기하면 여자의, 여자의 고장을 두 개 갖고 있으면 여자를 수도 없이 이렇게 한 오십 명 이렇게 갖다 놓은 고장 하나 있고 한 오십 명 갖다 놓은 고장이 두 개 있어. 그러면 여자를 어떻게 데리고 다녀?
여자를 아주 트럭으로 데리고 다니네? 그렇게 얘기해보세요, 이 여자, 이 남자한테. 뭔 여자가 이렇게 많어? 뭐 아주 여자가 트럭이네. 몇 트럭이나 있어. 뭐 여자가 이렇게 많은데 관리하기 힘들지도 않으세요?
수의 고장이니까 이게 몽땅몽땅.
잘 보세요. 재의 고장이야. 그럼 또 뭐도 많아?
돈.
아, 금고가 뭐 두 개씩이나 있어. 뭐, 뭐 이렇게 부자요? 그럼 금고가 두 개면 여자도
두 개겠죠.
고장이야. 즉 뭐냐, 여자를 트럭으로 갖고 있다는 건 한두 명 데리고 있다는 거야. 무척 많이 데리고 있다는 거야.
엄청 많이. 그럼 저기선 처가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는 거죠.
아, 처는 죽어요. 한 명은.
어차피 죽.
무조건. 운 나쁠 때. 처도 죽지만 처가 있다고 이 사람이 바람을 안 피냐? 선천적으로 피게끔 돼 있어요.
그러면 해대운 같은 데 죽는 거예요?
해대운에 꼭 죽어요? 아, 술대운에도 죽을 수 있지. 토극수 해버리면. 진대운이,
진슈충, 진슈충도
아니, 술이 없으면 토극수를 해버리잖아. 그래도 죽을 수 있고, 진이 와서 집어넣어도 죽을 수 있고. 그렇지 않겠어요? 자, 들어간 놈을 사해충에도 죽을 수 있고, 들어간 놈을 진이 와서 또 들어가라고 해도 죽을 수 있고, 진이 들어가랬더니 안 들어가니까 술이 와서 때려서 죽을 수 있고.
저 남자한테는 결혼하면 안 되겠네. 그거 궁합 보고.
근데 여러분이 볼 때 저 수는 좋은 역할, 나쁜 역할?
좋은 역할을 하긴 하죠. 시켜주니까. 그리고 수생목도 해주잖아요.
아, 무슨 시켜줘.
아니, 수생목도 해주잖아요.
진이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수는 좋은 역할, 나쁜 역할. 용신을 지금 목으로 잡았으면 좋은 역할이죠.
좋은 역할이죠.
그러면 자, 이게 관이잖아, 관.
수생목에
관인데 수생목 하니까 관이 용신인데 관을 생해주고 죽잖아.
희생, 희생양이네.
그러니까 잘 보세요. 부인이 나를 키워주고 죽는 사람 많을까 적을까? 있어요. 여러분 생각할 때. 남편 출세하게 도와주고 출세되면 죽는 팔자. 자, 또 이런 거 있어요. 실컷 공부해갖고 아들이 서울대 가서 검판사 되면 죽는 남자. 이거는 부인이 출세시켜놓고 남편 출세된 덕도 못 보고 죽는다. 그럼 누가 덕 봐?
남편이.
아이, 여기 와서, 여기 와서 덕 보는 거지.
여자가.
아이. 그 과실은 거기서 따먹을 수 있다, 그 얘기야. 음. 좀 이해는 하시겠으면 이해 됐겠어요? 재고니까 돈도 많고 여자도 많다. 해대운, 자대운 잘 놀았겠지. 돈도 많고. 거기다 돈이 많으니까 또 감투도 쓸 거 아니야, 여기. 감투 쓰고 돈 쓰고. 이게 사주 살만해. 남자로서는 괜찮은 사주야. 응? 돈 많지, 여자 많지, 감투 쓰지.